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제였죠. 그제 영상에 선수들 연봉을 예상하는 영상 올렸었는데 마침 어제 이제 한화이글스 선수들의 연봉이 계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연봉이 일단 완료되었다라는 것은 뭐 무조건 그렇게 생각할 순 없지만 류현진 선수와의 계약이 조금 힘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물론 이제 그것과 전혀 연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선수들 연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시환 선수, 제가 당초에 4억 원을 예상했었는데 노시환 선수가 3억 5천만 원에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적정가라고 생각을 하고 노시환 선수가 이제 6년 차에 접어드는 선수거든요. 근데 아쉬웠던 게 2022 시즌에 못했어요. 그때 이제 그 전 시즌에 1억 2천만 원 정도였는데 그 시즌에 홈런 6개밖에 치지 못하고 경기도 많이 빠지면서 인상폭이 적었었죠. 그래서 사실 6년 차라면 2022 시즌에만 정말 더 잘했더라면 더 인상되고 이렇게 될 텐데, 이제 다들 노시환이 최고의 타자인데 3억 5천 너무 짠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제가 뭐 구단 관계자는 아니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건 이제 다 인상률이 중요한 거예요. 어느 정도 인상폭이 가느냐. 노시환 선수가 만약에 이번 시즌 활약한 것처럼 또 활약을 하잖아요. 그럼 내년 시즌 노시환 연봉은 6억, 7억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100% 인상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진짜 대박인 거죠. 그렇게 따지면 노시환 선수의 3억 5천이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노시환 선수는 어차피 이렇게 계속 잘하면 뭐 포스팅이든 FA든 더 많은 돈을 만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에 이제 시스템 자체가 많이 달라져서 팀도 이제 sabermetrics랑 이런 부분이 다 납득할 만한 수치를 가지고 연차에 따라서 책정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너무 노여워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박상원, 김범수가 나란히 1억 9,500만 원, 김범수가 1억 9,300만 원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박상원, 김범수 모두 한 1억 6천, 7천 이렇게 예상을 했었잖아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상회하는 모습, 아무래도 올 시즌 부상 없이 좋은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지난 시즌에 말이죠. 정은원 선수가 제 예상한 것처럼 많이 깎였습니다. 1억 7,800만 원, 2억이 넘었었는데 심기일전해서 더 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정은원 선수가 지난 시즌에 야수 중에 가장 연봉이 높았었잖아요. FA 선수들 제외하고. 근데 노시환 선수의 거의 절반밖에 이제 받지 못하게 되었으니까 자존심도 많이, 많이 상했을 거고 본인도 당연히 뭐 납득을 할 텐데 잘해줬으면 좋겠고요. 김민우 선수도 많이 삭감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1, 2위가 김민우, 정은원이었는데 김민우 선수가 1억 6,700만 원 많이 삭감이 되었습니다. 거의 6천만 원가량 삭감이 되었으니까 대충 계산을 해도 한 20% 이상의 삭감이 되었네요. 강재민 선수는 이제 1억 5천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1억 4,500만 원이니까 그랬고요.
자, 주현상 선수가 많이 올랐네요. 5,800만 원이었잖아요. 근데 1억 1천만 원이니까 거의 100% 인상. 아, 주현상 선수 너무 축하해요. 억대 연봉 진입 축하하고, 주현상 선수가 지난 시즌 했던 것처럼 더 잘해주면 내년은 2억도 넘어갈 겁니다. 윤대경 선수 마찬가지로 굉장히 높은 금액에 계약을 했고요. 김강민 선수 1억 1천만 원이고요. 정우람 선수는 뭐 1억, 이건 상징적인 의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문동주 선수도 억대 연봉을 드디어 진입을 했습니다. 3년 차인데 벌써 이제 억대 연봉이 되었습니다. 더 잘해줬으면 좋겠고요. 문현빈 8천만 원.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예상 영상에 문현빈 선수를 넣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작년 연봉 자체가 신인 연봉이었기 때문에 인상을 제가 인상하느냐 이렇게 조정을 예상하는 상황이어서 문현빈 선수를 뺐는데 8천만 원에 계약을 잘 했고요. 김태현 선수도 저는 당초 1억 찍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르진 않았네요. 7,800만 원이었고요. 자, 이도윤 선수, 많은 분들이 이도윤 선수 연봉 많이 올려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100% 이상이 인상이 됐습니다. 3,400만 원에서 2배 이상 뛰었으니까 이도윤 선수 더 잘하면 내년에 1억 찍을 수 있는 거죠. 잘했으면 좋겠고요. 이진영 선수도 7천만 원. 사실 이진영 선수가 잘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스탯을 봤을 때, 리그 전반을 봤을 때 정말 잘했냐라고 하면 아직은 부족하잖아요. 성장하고 있는 건 맞지만 저도 이진영 선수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 선수의 포텐셜을 높게 보지만 그런 걸 감안을 하면 7천만 원 뭐 이상하지 않고, 하주석 선수가 7천만 원입니다. 뭐 넘어가도록 하죠. 하주석 선수는 연봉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김인환 선수가 사실은 연봉이 많이 오를 줄 알았는데 6,900만 원, 거의 동결에 가까운 연봉이었고요. 뭐 장진혁 선수도 5,800만 원이고요. 이민우 선수 제가 예상했던 액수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5,500만 원 예상했는데 5,600만 원. 배민서 선수 지금 NC 다이노스에서 건너왔는데 5,100만 원에 계약을 했고요. 이명기 선수 5천만 원이고요. 한승혁 4,900만 원이고요. 자, 최인호 선수도 4,800만 원. 왜냐면 최인호 선수가 굉장히 잘했는데 이거죠. 풀시즌을 뛰고 그 성적이었으면 최인호 선수도 억대 연봉 찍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3분의 1 시즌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가능성을 보여준 인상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승주 선수도 한 5천만 원 선 예상했는데 4,500만 원까지 뛰어 올랐습니다. 더 좀 잘해줬으면 좋겠고, 김기중도 조금 인상된 금액 4,400만 원에 계약을 했습니다. 박상언 선수는 개인적으로 동결을 예상했는데 그래도 이제 포수 프리미엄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수비력을 인정을 받아서인지 4,200만 원, 600만 원 정도가 인상이 되었네요. 김규현 선수도 조금 인상이 되었고요. 자, 그런데 이제 뭐 남지민 선수는 4천만 원에 계약을 했고, 아쉽죠. 삭감이죠, 이건. 이원석도 3천만 원 초반대였는데 3,600만 원 조금 오른 겁니다. 거의 최저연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유로결 선수 3,300만 원에 동결, 허관회 선수 3,300만 원, 권광민 3,300만 원, 다 이렇습니다.
김서현 선수도 사실은 잘만 했으면 김서현 선수의 연봉도 한 2년 차기 때문에 한 5천만 원, 6천만 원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3,300만 원에 계약을 하면서 아쉬움을 남긴 한 시즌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FA 계약을 한 뭐 채은성 선수라든지 뭐 최재훈 선수라든지 뭐 이전에 했던 장시환 선수라든지 이번에 했던 장민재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도 이태양 선수라든지 고액 연봉자들을 포함해서 지금 전체적인 연봉이 다 협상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제가 일단 지금 당장은 안 되더라도 이 salary cap 계산을 한번 다시 쭉 해드릴게요. 그래서 salary cap 같은 경우에는 가장 연봉이 높은 선수 40인을 합산을 한 금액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작업을 해가지고 조만간 또 영상을 만들겠고요. 댓글에 이런 질문 있었습니다. 구단이 이렇게 연봉 조정을 할 때 선수가 그 부분에 반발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연봉 조정 신청이다라는 것이 존재를 하긴 하는데 이게 사실 지금 조금 유명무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선수가 그 부분에 아, 나 아니다, 연봉 더 달라라고 한 경우에 뭐 이렇게 뭐 조정 신청을 해가지고 뭐 말하자면 사회로 따지면 뭐 소송 같은 건데, 물론 서로 이제 협상의 과정이지만, 근데 이제 그거를 해서 나중에 끝이 좋은 선수가 별로 없었습니다. 좀 뒷말도 나오고 구단에서의 나중에 처우도 조금, 그러니까 뭐 뒤끝이 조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있으나 마나한 제도로 조금 전락을 한 부분이에요. 어쨌건 뭐 그런 부분 설명을 드리고, 우리 선수들이 이제 계약이 완료가 되었고요. 스프링 캠프에 누가 합류하게 되는지 스프링 캠프 명단이 이제 곧 또 발표가 될 거거든요. 제가 그 부분도 신인 선수 중에 지금 황준서 선수, 황영묵 선수가 확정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있고, 주축 선수들이 이제 당연히 다 스프링 캠프에 호주에 출국을 하게 되겠죠. 어쨌건 그 뉴스도 제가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 연봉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근데 팀 성적이 잘 나야 돼요. 그러려면. 왜냐하면 결국 선수들이 뭐 WAR 많이 쌓고 공격 수치, 수비 수치, 뭐 투수들 방어율 뭐 이런 거 WAR 열심히 쌓으면 그게 높아지면 팀 성적이 당연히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선수들이 골고루 잘했다라는 이야기가 될 테니까 말이죠. 자, 우리 선수들이 내년에는 더 많은 연봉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받는 건 아니지만. 어쨌건 연봉 계약에 인상된 선수들 다들 축하드리고요. 지지부진했던 선수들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성과, 더 좋은 내년 시즌 연봉 계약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